안녕하세요. EAT and Fit입니다. 운동하시느라 힘드셨죠? 마무리 스트레칭 같이 해봐요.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우셔서 오른다리 상체로 가져오면서 발목을 돌려주세요. 여태 내 몸을 지탱하며 수고해준 발목의 소중함을 느끼시면서 허벅지 뒤쪽에 깍지 낀 팔로 당겨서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발가락을 얼굴 쪽으로 꺾으면 종아리까지 더 시원하실 거예요. 다리 너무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내 몸이 가능한 데까지만. 호흡을 깊이 실어주시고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리면서 왼다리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 손깍지 껴서 가져옵니다. 오른쪽 팔꿈치로 오른쪽 허벅지 안쪽을 막아서 따라오지 않도록 밀어주세요. 이 상태로 계속 호흡할게요. 손은 당기고 팔꿈치는 반대로 밀어주세요. 이번에는 당기는 동시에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허벅지부터 엉덩이까지 다 시원하실 거예요. 제 영상들이 하체 운동이 많아서 이 동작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 더. 이제 오른쪽 다리를 풀어서 바닥에 두고 왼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어서 발목을 돌려줍니다. 다리를 조금 더 얼굴 쪽으로 가져오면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을 느끼세요. 마찬가지로 발가락까지 얼굴 쪽으로 당기면 더 시원하겠죠? 호흡 깊이 마시고 뱉고 발바닥 뒤꿈치를 천장으로 밀어보세요. 내리면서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리고 깍지 껴서 당겨줍니다. 왼쪽 팔꿈치로 허벅지 안쪽 밀어주시고요. 이 상태로 조금 더 당겨주세요. 호흡 마시고 뱉고 동시에 양쪽 왔다 갔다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풀어서 천천히 뒤집어서 배를 대고 눕습니다.
손을 위로 손발을 쭉 최대한 늘려주면서 골반을 균형 맞는 위치를 잡아주시고 팔 접으면서 가슴을 들어주세요. 하체는 바닥 그대로 둔 상태로 상체만 들면서 등을 조여줍니다. 세 번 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지막 쭉 당겼다가 천천히 내려온 다음 머리를 양쪽으로 도리도리 하면서 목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번에는 팔을 가슴 옆쪽에 두고 호흡 마시고 후 뱉으면서 상체를 살짝 들어줄게요. 천천히 내려왔다가 다시 호흡 마시고 후. 팔꿈치 펴지 마시고 척추를 쭉 늘린다는 느낌으로 팔 힘으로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척추를 쭉 펴는 동작이에요. 천천히 풀어주고 호흡 크게 마시고 다시 한번 들어줍니다. 어깨는 내 귀에서 멀게. 가능하신 분은 엉덩이도 모아서 힘을 주시고요. 천천히 내려놓고 손을 아래로, 목을 양쪽으로 왔다 갔다 풀어주세요. 다음 무릎을 접어서 양팔로 발목을 잡는데 힘드신 분은 무릎 간격을 조금 넓혀주세요. 호흡 마시고 뱉으면서 후 올라옵니다. 천천히 불었다가 두 번 더 마시고 후. 가슴과 허벅지가 조금 더 들릴 수 있게 더 위로. 호흡 계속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와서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후 뱉으면서 올려주세요. 호흡 계속 실어주시고 천천히 풀어주세요. 머리 양쪽으로 돌려서 긴장했던 목도 풀어줍니다. 상체를 일으켜서 테이블 포즈를 만들 거예요. 호흡 마신 다음 후 뱉으면서 척추 하나하나 아래로 내려주세요. 호흡 마시고 후 뱉으면서 천장으로 쭉 밀어줍니다. 네 번 더 할게요. 마시고 후.
마시고 쭉 올려주세요. 다시 마시고 아래로 마시고 후 쫙 밀어줍니다. 마시고 후 마시고 쭉 마지막 마시고 후 한 번 더 쭉 올려주세요. 이제 풀어서 팔을 쭉쭉쭉 뻗어서 그대로 상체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엉덩이는 하늘 보고 팔, 어깨, 겨드랑이 다 시원하게 늘어날 거예요. 호흡 계속 실어주시고 이번에는 팔을 왼쪽으로 한 걸음, 두 걸음 가서 다시 눌러줍니다. 오른쪽 팔, 어깨 쪽 다 시원하시죠? 이대로 호흡 계속 마시고 뱉고 천천히 일어나서 제자리로 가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 걸음, 두 걸음 가서 쭉 눌러주세요. 호흡이 좀 불편하시더라도 계속 집중해서 실어주시고요. 이제 제자리로 와서 엉덩이를 발 쪽으로 보내서 상체를 허벅지에 올리는데 무릎 안 좋으신 분은 무릎과 발 간격을 조금 넓혀주세요. 두 팔 가져와서 이마를 대고 편하게 쉽니다. 호흡 계속 마시고 뱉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발바닥끼리 마주보고 앉아주세요. 자, 내려갈 건데요. 머리부터 내려가지 마시고 배꼽이 발 쪽에 가까이 간다는 느낌으로 후 뱉으면서 내리고 마시고 후 뱉으면서 내리고. 발레나 요가가 아니라 고관절을 늘려주면서 상체를 과하게 내리지 마시고 내 몸이 가능한 데까지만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모아서 앞으로 뻗고 같은 요령으로 내려갈 건데요. 무릎은 쫙 펴지 않으셔도 됩니다. 허리를 접지 마시고 배꼽을 조금씩 낮추면서 하체 뒷부분을 스트레치합니다. 호흡을 마시고 뱉을 때마다 일 밀리미터씩 더 낮춘다는 느낌으로 호흡 계속 마시고 뱉고 마시고 후. 천천히 일으켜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마지막 엎드려서 엉덩이를 천장으로 향하면서 팔로 걸어와서 몸을 세울 건데요. 말려있던 척추가 하나씩 펴지는 느낌을 상상하시면서 아주 천천히 올라옵니다. 무릎은 살짝 굽힌 채로 자전거 체인 하나씩 펴지듯이 머리는 맨 마지막에. 수고하셨습니다. 개운하시죠? 내일 또 만나요.